16장 1절에서 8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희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7일 동안에는 네 사경 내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6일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제7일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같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유월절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언급하는, 왜냐하면 우리의 구속과도 관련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으로 예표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피 흘리심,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 이집트와 같은 이 세상으로부터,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건짐을 받는, 구원을 받는, 이제 자유하는 백성이 된 그런 첫 번째 유월절이기 때문에 유월절 아마도 우리가 가장 많이 잘 아는 그런 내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유월절 규례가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말씀을 하셨고요. 그것은 이제 이집트에서 떠나는 차원에서 유월절 예식을 말씀하시고 그걸 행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기록된 신명기에 나타난 유월절 규례는 조금 상황적으로 다르죠. 왜냐하면 이미 출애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을 어디서 지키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지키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 40년 동안을 했습니다. 그 40년 동안 출애굽 때 <coughs> 죄송합니다.
출애굽 때 유월절을 지키고요, 광야에서는 유월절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는 이유가 있지요. 왜냐하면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무교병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농사, 이게 곡물 재료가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죠. 아니요, 하나님이 이것을 너희가 가나안 땅, 하나님이 목적하신 땅에 들어가거든 이 유월절을 지키라라고 사실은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유월절을 지켜서도 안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지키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무슨 소리겠습니까? 여러분, 출애굽이라는 것은 목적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에요. 오늘 우리가 신앙의 길도 똑같습니다. 신앙은 출발이 다 다르지요. 그렇지만 목적지는 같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를 향하여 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이지, 출발은 했는데 목적지가 전혀 다른 것, 또는 목적지가 설정되지 않은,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은 그건 진정한 신앙이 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유월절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될 곳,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인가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안에도 사실 그런 부분이 좀 기록이 되어 있지만, 여기 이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3절을 보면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 빵이라는 것은 좀 누룩을 넣어서 이 발효가 되고, 그래서 발효된 후에 이 빵을 굽게 되면 이렇게 부풀기도 하고 부드러워지죠. 근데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을 만약에 그대로 굽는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딱딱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냥 딱딱한 거예요. 그러니까 빵이라는 게 좀 부드러워야 먹을 <laughs> 맛이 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누룩을 넣지만 않은, 왜냐면 너무나도 급작스럽게 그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왜냐면 그들이 유월절이라는 것이 이제 그들이 말하는 아빕월, 그러니까 유대 종교력으로 1월입니다. 이 아빕월. 성경이 참 많은 이 달력을 표시하고 있어서 우리 좀 어렵기도 합니다. 그냥 근데 여러분이 이제 유월절을 지키는 아빕월은 유대인들이 말하는 새해 첫 달이다. 이제 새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전에도 사실 뭐 다른 달이 있고 뭐 한 해가 새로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말하면 지금 우리 양력으로 말하면 3월에서 4월 그 정도 됩니다. 이때가 아빕월이에요. 근데 이것을 그들이 해의 첫 달로 삼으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출발이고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아빕월을 그 해의 첫 시작으로 보는 거지요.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의 희생을 당하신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주간과 그리고 이 부활이 언제 들어 있습니까? 좀 빠르면 3월, 그리고 조금 늦으면 4월에 있지요. 이것은 음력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늘 그렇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때가 해의 첫 시작 달인 거예요. 이 아빕월이라는 이 단어가 이제 포로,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요, 명칭이 좀 달라집니다. 바벨론식 이름으로 니산월이라 이렇게 또 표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의 이 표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해의 첫 시작달이다. 이 아빕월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아빕월 그들이 이제 출발할 때 14일 해질녘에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다음부터 지켜야 될 게 무교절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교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겁니다. 딱딱한 빵을 먹는 거예요. 그것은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주 급속히 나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발효가 되지 못한 그 밀가루 반죽을 들고 떠나는 거예요. 얼마나 급하게 떠났으면 그렇게 떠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 사람들이 사실 10번째 재앙이 아주 큰 재앙이었었죠. 왜냐하면 이집트에서 난 사람이든 짐승이든 첫 번째 태어난 것은 다 죽었어요. 여러분 그걸 상상해 보셨습니까? 왜냐하면 집집마다 처음 태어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있지요. 심지어는 아버지도 장남이다. 할아버지도 장남이고 아버지도 장남이고 그 다음에 아들도 장남이, 이렇게 3대가 걸쳐 사는 집은 하루 사이에 그 순간에 3명이 한 가족 안에 죽는 겁니다.
뭐 그것만 있겠습니까? 짐승들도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 그냥 한 가정 안에 어떤 가정은 한 사람만 죽는 경우도 있지만 뭐 세 명도 죽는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이미 계속된 하나님의 재앙, 그걸 다 알고 있는 그 사람들, 그러니 이스라엘이 빨리 도망가지 않는다고 해서 뭐 그들을 붙잡거나 뭐 해코지하거나 그럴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없습니다. 왜? 지금 다 자신의 가족들이 죽어서 정신이 없는데 뭐 유대인들, 더군다나 떨어져 있는 고센 땅에 있는 그들을 신경 쓰겠습니까? 그럴 여력이 없지요. 그러니 뭐 이렇게 급하게 떠날 이유가 있었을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급히 먹고 빨리 떠나는 겁니다. 이건 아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왜? 이 땅에 더 이상 너희가 미련을 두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노예 생활을 하고, 그렇죠? 그렇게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 삶의 터전을 그냥 다 내려놓고 어디 그냥 바로 떠난다. 여러분, 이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야, 우리 그냥 여기서 그냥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이 반드시 들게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떻게 합니까? 지금 기회야. 지금 빨리 떠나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떠나도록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은 발효가 되지 못한 그 자체 이 밀가루 반죽을 들고 떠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되지요. 광야 생활을 우리가 잘 알듯 40년 동안 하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그들이 가지고 나온 음식을 먹고 살았지만, 자, 시간이 지나면서 가지고 나온 양식들이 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을 하지요. 불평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광야에서 다 굶주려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내리십니까? 만나를 내리셨지요. 이 만나라는 이 음식 재료를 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먹었느냐 봤더니 이랬습니다. 절구에다가 찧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뭐 이렇게 반죽해서 먹기도 하고 쪄서 먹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 번도 누룩이라는 걸 넣어서 먹었다라는 기록은 없어요. 그렇죠? 이 만나를 먹을 때는 그들이 누룩을 넣고 발효를 시키고 그래서 시간을 기다리고, 여러분 밀가루 반죽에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만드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그렇죠? 근데 그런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아마도 만나는 그냥 먹을 수 있는 그런 조리식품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았다라는 거지요.
근데도 이 하나님은 유월절 예식을 이야기하며, 유월절 예식은요, 해질녘에 지키는 것이 그것이 유월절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유월절 지키고 나서 유월절은 상당히 짧죠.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무교절을 7일 동안 지키는 겁니다. 무교절. 7일 동안의 무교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광야 생활이 결국 그들에게는 아마 이 무교절을 지킨 것과 같은 의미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요, 광야 생활 속에 다시 유월절이 있지 않은 거예요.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어디 가서 지켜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그 땅의 곡식을 처음 먹는 순간 하나님이 만나를 더 이상 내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하는 겁니다. 자, 유월절 예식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요, 이 유월절 예식은 이 출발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떠난다. 떠난단다. 근데 떠나는 건요, 결국은 목적지가 있다라는 것. 그 목적지는요, 광야가 아닌, 무교병을 먹던 누룩을 먹던 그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 그 가나안임을 우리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우리 모든 인생의 여정, 여러분, 이 세상은 목적지가 아니에요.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디가 목적지입니까? 가나안 땅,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이 계신 곳, 그것이 우리의 목적지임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조상들을 언급하면서 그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든지 생각만 했더라면 자신의 본향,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를 향하여 얼마든지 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계속해서 그 땅을 이렇게 이렇게 이주하며 돌고 돌며 그 땅에서 하나의 자기 처소도 마련하지 않고 살았던 것은 뭐냐? 영원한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 우리 기독교 신앙인이지만 우리가 정작 정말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그냥 그건 죽은 다음에 가는 곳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뭐 이미 천국 티켓을 따놨는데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 그대로 묶여있는, 이 세상을 오히려 바라고 소망하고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이, 그런 신자의 모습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절대 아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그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랑하지 말라. 그 자랑이란 게 뭘까? 라고 말했을 때 제가 세 번째 의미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가 뭔지 여러분 기억나시면 뭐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땅에다가 목표를 두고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세상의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랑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나 뭐 샀다? 나 우리 뭐 이번에 집을 이렇게 샀고, 뭐 우린 차를 이렇게 바꿨고, 어떻게 보면 다 땅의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땅의 목표를 두게 되면요, 언제나 우리는 이 땅의 것을 가지고 이 생의 자랑을 삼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영원한 것, 그리고 전혀 이것은 그냥 이 세상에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성품, 그 거룩을 향하여 우리가 그것을 소유하고자 애쓰고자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게 되면 사실 자랑이라는 걸 하지 않게 되지요. 근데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나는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가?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를 얼마나 닮아가는가, 그것으로 늘 내 자신 속에서 확인하고, 그걸 뭐 자랑이라고 할 건 없지만 내가 어제보다 나은 오늘 나의 모습을 보며 내가 스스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가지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뭐 남에게 나는 이만큼 거룩해졌어, 뭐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죠. 그럴 수도 없고요. 뭐 그거 자체가 사실 이미 교만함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 자신에게 늘 비춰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영원한 목적지 하늘나라를 향하여 내가 그 훈련을 하고 있느냐? 사실 무교병을 먹는다는 건요, 상당히 힘든 겁니다. 여러분, 무교병이 뭔지 우리가 그냥 뭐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 아이비 크래커 같은, 그죠? 부풀지 않은 딱딱한 과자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과 부드러운 발효시킨 그런 부드러운 식빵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느 게 먹기가 더 좋습니까? 그죠? 부드러운 게 훨씬 더 먹기 좋죠.
무교병을 먹는 건 힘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동안 그들이 사실 만나를 먹었어요. 근데 무슨 불평을 했습니까? 아, 이 만나 지겨워서 못 먹겠다라는 거예요. 만나 더 이상 못 먹겠다라고 하는 것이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사실 힘들 겁니다. 우리가 뭐 밥이라는 것 하루에 3끼 먹고 1년 12달 먹어도 사실 우리 밥이라는 게 사실 반찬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해서 먹어서 질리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밖에 나가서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요, 항상 고민하는 게 뭡니까? 점심 한 끼 먹는데도요, 오늘 뭘 먹을까? 오늘 뭘 먹을까? 그거 고민 안 됩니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무교병을 먹는 그 기나긴 세월 힘들 겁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그 기간 거기서 사는 것이 목적지가 아니고 영원한 하늘나라가 가나안이 우리의 목적지임을 늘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뭐 내일 뭐 계속해서 살펴볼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런 부분을 또 표현합니다. 항상 택하신 곳, 그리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 부분은 우리가 내일 또 같은 다른 절기가 있으니까요, 그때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고요. 유월절을 지키는, 이 무교절을 지키는 가장 큰 의미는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냐, 그리고 그 목적지를 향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과연 정말 이 땅이 아닌, 이 생의 자랑이 아닌 영원한 하늘나라를 목표로 삼고 있는 우리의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유월절 예식을 지키는 것, 특별히 무교절을 지킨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40년 동안 그들이 누룩을 넣지 않은 이 빵들, 만나를 먹었던 것을 기억하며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여기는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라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복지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곳을 향한 그의 발걸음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실패해서 결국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며 다 죽어갔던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삶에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소원을 두고 이 땅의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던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게 하시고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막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훈련을 감당해내는 귀한 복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특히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